또 재밌는 게 있슈. 송현당에 대해서. 여기가 송현당이요. 여기가 요 뒤 지금 들어가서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들어갈 수 있나 모르겠네. 여기 저기 문 잠겼시요? 현송당이요? 저 문 잠겼시요? 여기가 바로 현송당. 아, 제가 이름을 깜빡깜빡해요. 그럼 여기에서 한번 찍어봐요. 저거 봐, 이제 제가 오니까 저 독수리가 날아왔네. 어딨어? 저기 날아가네.
현송당이 무슨 뜻인가요?
궐리사 강단이 현송당이에요. 그런데 현송당은 악기줄 현에다가 웰송에 집당을 써요. 현송당은 가만히 한번 보시면 여기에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악기줄 현의 웰송, 곧 거문고를 말해요. 이 노성산 궐리사는 바로 이 현송당 때문에 50세가 되신 공자님이 계신 궐리사라는 얘기예요. 왜 50이 되냐면 용머리는 지붕 아래 양적인 남자가, 현송당 이게 한문풀이에요. 용머리 있는 지붕 아래 양적인 남자가, 양적인 남자는 공자님을 뜻해요. 누에실로 엮은 실로 갓을 쓰고 오랜 세월 속에 있는 문왕 주왕의 시주역을 말씀하듯 길게 소리내어 울분이 창문 밖으로 길고 넓게 대지로 울려 퍼져 나간다는 뜻이 바로 현송당이고, 현송당에선 바로 주역을 읊는다는 뜻이에요. 문왕과 주왕의 주역을 큰 소리로 내서 현송당의 창밖으로 나가게 한다는 뜻이요. 여기에 현송당은 공자님이 제자를 가리키는 곳이라 공자님이 가리킨 주역을 그 제자들이 현송당에서 길고 멀리 대지 밖으로 울려 퍼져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바로 주역을 깨우친 공자님 나이가 50이에요. 50이면 바로 노성산 나이가 든 자가 깨우친 주역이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BC 502년 공자님 나이 50세의 주역을 3년 만에 깨우치고 현송당에서 제자들에게 주역을 교육하는 학당이라는 뜻도 돼요. 아셔야 되지만 공자님께서 거문고를 배웠어요. 50에. 1년 동안 배웠는데 그 스승이 공자님 이제 어느 정도 되셨으니 다른 문단으로 가시죠 라고 하니 공자님께서는 나는 흉내는 낼 줄 알았지 이 진정한 뜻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고 1년을 더 거문고를 쳤어요. 그리고 딱 2년이 되는 해 또 스승이 물었어요. 공자님 이제 다 되신 것 같아요. 그 누구보다도 거문고를 정확하게 치시니 이제 그만하시죠. 다른 문단으로 가시죠. 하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닙니다. 이 거문고를 만든 자, 이게 주역을 만든 자, 바로 문왕과 주왕의 철학을 못 읽었습니다. 그들이 이 주역의 철학, 거문고의 철학을 정확하게 그들의 철학을 이해할 때 저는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하고 3년 만에 주역을 완파하신규. 3년 만에 문왕과 주왕의 모든 주역을 거의 완전하게 깨트려버린규. 그리고 바로 새로운 주역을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12익 중 12기 공자님이 만든 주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주역 자체가 또 미신이겠네. 어떻게 생각해요? 주역을 누가 써요? 점을 누가 치고 사주를 누가 쳐요? 다 주역에서 나오는 건데. 성명학은 누가 하고 풍수는 누가 하고 다 주역에서 나오는 건데. 그러면 성리학자든 누구든 다 점을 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토정 이지함 선생님이 쌍놈인가요? 양반인가요? 양반이죠. 그럼 이순신 장군은 양반인가요? 쌍놈인가요? 마지막 해전에 주역점을 쳤는데 444 뒤진다. 그래서 마지막 해전에 내가 죽을 걸 알고 옷을 벗고 갑옷을 벗고 장렬하게 마지막 해전에서 총을 맞고 돌아가시죠. 이미 어느 정도 경지가 되면 50이 되면 이미 선비들은 주역을 다 깨우쳐야 되는겨. 그게 바로 진정한 선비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바로 점치고 하는 것을 무당들이 하는 거다 이런 소리 하지 말라는 얘기요. 원래 유교를 하면 최고의 경지 오르면 풍수 기본으로 보고 역사 기본으로 보고 세상 기본으로 보고 하는 게 바로 주역이요. 송시열 선생이 어떻게 그 수많은 세월을 봤어요. 다 깨우쳤으니까 봤던 거 아니에요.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제대로 좀 알자 이거죠. 율곡 선생님이 세상 일치를 깨우친 게 다 주역을 깨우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처음 공부한 게 주역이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공자님 주역을 어렸을 때부터 깨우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요 태극 모양도 이게 바로 공자님 주역이요. 이게 요 태극기도 공자님 주역이요. 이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 그러나 공자님의 단점적인 주역을 제가 완전 보완을 해버렸지요. 그래서 바로 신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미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예.